참고로 오버쿡2 저는 오늘 처음이거든요.
아, 괜찮아요. 그냥 여기는 음식 던지면 됩니다. 또 끓이고.
오케이, 저 그냥 다 던질게요. 뒤졌다.
아, 좋아요. 저도 다 던질게요. 어?
그러면 두 명 처음이니까 새 게임으로 할게요.
네.
그럼 새 게임으로 하죠. 그러면 저희 뭐 했던 게임으로 해요?
네.
저희 뭐 누구랑 했었어요, 제가?
<laughs>
양아치다 진짜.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컨트롤. 아, 확인해버림.
오.
토마토, 토마토.
저 혹시 토마토 좀 주시겠어요?
거기 옆에 <laughs>
이거 제가 못 잡거든요? 저기요?
토마토.
저기요?
<laughs> 아, 라꾸씨 일 좀 하세요.
제 레시피 다 나와 있습니다.
진짜로.
이런
감사합니다. 오이 여기 담아!
이거 오이랑 토마토 담아.
오이 여기 담아! 그렇지!
어.
오이를 담아!
그냥 그릇 해놓으면 되는데 양상추도.
알바야?
<laughs> 양배추, 양배추 두 개, 양배추 두 개, 양배추 두 개, 양배추 두 개.
어, 알바야.
좀 너무 멀리 던지시는데? 아니.
알바, 알바, 알바.
<laughs>
아, 나와!
아, 비켜!
토마토 꼭 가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쟤는 왜 아니야?
내보내주세요. 준비 다
에,
예, 잠시만요.
있습니다.
키는 어디 있어요?
접시 여기 있는데 가져다 드릴게요. 잠시만요.
너무 느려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 정말 동선 정말 어? 어?
아, 뭐야.
아, <laughs> 씨.
<laughs> 새우 나가야 돼요.
식재료를!
생선도 나가야 돼요. 생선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그 접시를 던지시면
<laughs> 아, 비켜!
진짜 동선 레전드. 와, 이걸 뭐라고 <laughs> 차마 할 말이 없다.
생선 빨리 나가세요. 생선 저기 왼쪽에서 왜 생선을 민정을 깔았어?
아, 접시를 줘야죠, 접시를! 접시를 내놓으라고.
이라 이씨.
선생님들 접시가 어머 세상에
아, 안되겠다. 폐업해. 야, 샷다 내려.
폐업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야, 폐업해.
우리 팁 600 벌었는데?
이거 가지고 만족할 거야? 부자 돼야지.
설거지
뭐야 이거?
지저분.
생겼다.
아,
여러분들 설거지가 생겼어요. 한 명은 그냥 설거지만 하죠. 이거 진짜 설거지도 빡세거든요.
나는 밥 당당. 와, 진짜 동선 진짜 개 같네.
그럼 제가 설거지 할게요.
<laughs>
이거 밥 줘봐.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여기 이렇게 서가지고 컨트롤 누르잖아요. 이렇게 된다?
오이 주세요.
자,
오이.
원격으로 다 가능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밥 좀 그만 보내. <laughs> 아니 진짜.
자,
오케이. 근데 비상. 밥이랑 새우랑 함께 됨.
어? <laughs> 새우초밥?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저 어제 못 나가, 저 못 나가.
새우덮밥 맛있겠다.
아, 냅둬봐, 냅둬봐. 누구야 여기? 아니 누구야? 저 인내심에 한계 와요.
뭐요?
일단은 새우 3개 먼저 나가죠.
저 파타.
밥 더 필요해요?
나 이거 설거지.
오이를.
아니 오이 그만 주세요.
야,
오이 그만 주세요. 아니 무슨 오이 장아찌 만들어?
오이 장아찌 맛있겠다. 밥 던져, 밥 던져.
아, 비켜 이씨.
아, 비켜! 나 새우 내야 돼, 진짜.
아니 새우 먼저 말고 초밥 먼저 하라고. <laughs> 초밥 밀렸다고 우리.
아, 진짜 알바생 느낌 주원사 없다
아, 밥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밥
그냥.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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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밥.
나이스.
<laughs>
김을 버리시면 어떡해요? 저거 새김인데 새김을 <laughs> 버려버리시면 어떡해요?
밥 주세요.
양아치야.
밥 던져!
에.
아.
아, 비켜. 내가 할게. 아유.
<laughs>
하지마. 야, 나 안 해. 이제 알아서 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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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나가요, 새우.
예, 저희 사장님 알아서 하신대요.
저 벌써부터 저희 개판되면 안 되거든요.
나 오이만 썰고 있었는다. 됐어. 야, 여기까지야. 오케이, 좋았어. 얘 사장님 문제야? 내가 봤을 때.
사장 너잖아.
너잖아, 사장이.
<laughs> 뭐냐 이거 소화기.
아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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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던져줘. 아니, 글로 던지면 열로 던져야지, 열로.
밥!
아, 비켜.
밥! 김도 던져줄게요, 김!
꺼져!
어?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그 접시, 접시.
넌 못 지나간다.
<laughs>
길막 괜찮.
아, 난 지나가게 해줘. 밥 탔다고.
야!
아, 결국 탔어.
미치겠네. 잠깐만. 나와봐. 나 불 꺼야 된다고! <laughs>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 불이 안 꺼지는데, 이거.
말투 너무 불편하다.
불이 번져요.
<laughs> 저희 불이 안 꺼져요. 불이 계속 나요. 이거 맞아요?
네.
그래도 삼별이다. 와. 음식 먼저 나가주세요.
뭐야?
밀가루 좀 그만 던져요. 밀가루 자꾸 던지면은 밀가루로 때리러 가요.
좋아요.
이 김.
이거 왜, 아니.
아이씨, 밀가루 개 많아서 안 들어가.
좋아요.
씨.
<laughs>
토마토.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밀어불면 우야노, 이거. 아, 나 진짜.
난 지나갈래.
잠깐만. 떨어졌어.
이거, 아, 누가 떨어지, 진짜.
<laughs> 이거 맞아? 아이, 나.
아, 뭐야, 어디 갔어, 나.
<laughs> 먹어, 먹어. 와 이러는데, 와 이러는데, 와 이러는데. 어머?
어, 원상복구, 원상복구.
<laughs>
저희 밥도 해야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소화기를.
아, 뜨, 아, 뜨거.
진짜 동선 그지 같네요.
좋아요.
누가 밥 좀 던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선 그만 썰어주세요. <laughs>
누가 생선을 그렇게 써주시는데요?
<laughs>
던지고 저희한테 다시 던져줘야 돼요.
비겨라.
어?
<laughs> 꿈이 볼게.
감자를 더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감자가 없어요.
감자 잠꾸한테 말하세요.
어?
아, 쓰레기통에 버렸어, 이 새끼.
저희 감자튀김이 저기요?
<laughs> 아니, 감자튀김 나한테 한 번만 줄래?
감자가 자꾸 이상한 바다에 빠져요.
아니, 감자를 주라고.
음식 계속 내고 있는데.
아니, 감자튀김 한 걸 주라고.
아!
감자튀김 한 거를.
감자가 자꾸 죽어요. 저희 열심히 썰고 있거든요. <laughs> 제발.
이렇게
어떻게 가져가? <laughs> 네네. 줘야지. 저희 음식이 점점 사라져요.
아!
음식이 점점 사라져요. 감자랑 닭고기 먼저.
아, 잠꾸야!
감자 닭고기 먼저 나가야 된다고.
아!
감자 던져, 감자 던져, 감자 던져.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 이건 썬 거잖아.
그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 고기는 그만 줘도 돼요. 감자만 줘, 감자만.
아, 감자만 달래, 잠꾸야!
어, 죽어.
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 개빡게임했어, 순간.
와.
안녕하세요.
잠꾸가 범인이었다.
어이, 난 죄 없어.
와, 진짜 나.
나가고, 튀기고, 감자 주고, 감자, 아!
<laughs> 어디가?
비주님이 나 밀었어.
아, 밀었어.
비주님이 날 죽였어. 얘 먼저 나가고.
아니, 감자 왜 안 튀기는데?
아니, 감자 튀길 곳이 없어요, 이거.
아니, 감자 튀기라! 감자만 뽑았나?
뭐 맞지?
감자 좀 달라.
설거지값 달라.
<laughs>
이거 무슨 일이야?
아, 감자만 달라!
너리.
아니, 감자 달라! 감자 못 봐라!
<laughs> 와, 진짜
아,
아,
너무 힘들다, 이거.
어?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내가 계속 감자를 외쳤는데 아무도 감자를 안 줬어. 감자 좀 달라! 닭고기가 나와, 근데 계속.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엘라코에 받아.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이게 뭔 게임이야?
대각선으로,
이거 한 명이 계속 줘야 돼. 밥 2개랑 빵 2개도 좀 주세요. 빵, 빵, 빵. 빵이 급해, 빵이 급해. 던져! 날 믿고 던져! <laughs> 이제 빵, 이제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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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laughs>
<laughs>
진짜 못 던진다. 진짜. 아.
야, 이 정도면 도대체 쌀이 얼마나 많은 거야, 얘네는. 와, 서커스 다니다.
이렇게 던지면 되잖아.
아, 너무 많은데? 뭘.
아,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아니, 두드려 맞으면서 하고 있어.
밥이랑.
됐냐, 이거?
낭월이 혼자 하는 속도가 더 빨라.
진짜 이건 됐다.
오케이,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재밌었다.
와, 너무 힘들었다.
아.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